안녕 마리!
안녕 마리! 우리는
NMIXX 릴리!
규진입니다. 후! 자, 그럼 지금부터 마리끌레르 밈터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음악들을 찾고 듣는 거를 되게 좋아해요.
책 읽는 거는 항상 너무 너무 좋아하고.
맞아요.
Oh my God!
와, 대박!
첫 자컨 맞아.
첫 자컨! 아, 저는 요즘에 이제 로제 선배님의 Toxic Till the End라는 노래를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아, 맞아요. 그 노래 진짜 좋죠.
We were toxic till the end. 릴리 언니는 어떤 책을 요즘에 보시죠?
저는 요즘에 제가 어렸을 때부터 정말 좋아했던 시리즈 퍼시 잭슨 Heroes of Olympus 시리즈를 지금 다시 읽고 있어요. 위로가 정말 되는 책들이어가지고 네, 한 번씩 다시 읽거든요. 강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시리즈.
릴리 그 특유의 말투가 있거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면서.
맞아요. 저 진짜 연습생 때부터 엄청 성대모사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저를. 아니, K-팝 스타부터 그랬어요, 정말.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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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저는 배이랑 혜원이가 아무래도 제일 잘 따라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제일 많이 옆에서 들었을 테니까 멤버들이.
맞아요. 특징을, 맞아요.
맞아요.
잘 살려줘, 애들이.
맞아요.
일단 혜원이는 톤을 잘 살리는 것 같고, 약간 그 배이는 약간 웃긴 특징을 잘 잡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아, 맞아요.
안녕하세요.
근데 저희 멤버들은 다 잘 따라해요. 왜냐면 너무 오랫동안 <laughs> 봐가지고 다 잘 따라해요.
맞아요, 맞아요. 매일 듣기 때문에.
I'm untouchable. 막아서지 못해 시작됐어.
아, 감사합니다.
여기 아이코닉한 챌린지들이 너무 많아.
제가 챌린지를 너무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저희 NMIXX 안무 말고 이제 다른 팀분들의 안무들을 많이 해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색도 다 다르고 뭔가 몸 쓰는 것도 다르고 장르도 달라서 그런 다 다른 느낌의 챌린지들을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경험해 볼 수 있는 게 그 부분이 너무 재밌고 약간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규진이의 매력을 더 많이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아,
다 여러 장르를 해보면서. 맞아.
그것도 맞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제가 가장 기억에 남았던 챌린지는요. 스트레이키즈 선배님 특 챌린지가 약간 조금 임팩트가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춤이 너무 좋아.
맞아요. 너무 재밌었어요. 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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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에.
맞아, 맞아.
아무나 좀 답을 알려주세요.
와, 해피.
저희 정말 어려웠어요. 음이 너무 계속 높아져서.
맞아요, 맞아요.
저는 또 DAY6 선배님 곡으로 또 한번 다시 커버를 해보고 싶은데, 제가 DAY6 선배님의 그 좀비라는 곡을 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아하거든요.
좋아요. 아, 그 노래 좋아.
물론 좋은 곡도 너무 많은데, Congratulations도 같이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Congratulations도 진짜 재밌어.
네.
맞아. DAY6 선배님 곡 커버 많이 하고 싶어요. 다 너무 좋아서 노래가.
맞아요.
저는 저스틴 비버 선배님 중에서 좋아하는 노래가 있는데 Hold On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네.
조금 불러드릴까요?
네.
아, 네, 좋아요. <laughs> I need you to hold on. Heaven is a place not too far away. And you know you can be the one to say we all make mistakes.
야!
그런 노래를 다 같이 불러보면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가사도 좀 감동적이어가지고. MZ 사진 대표 주자 규진. 헉, 너무 MZ스럽다 근데. 규진만의 셀피 철학과 요즘 빠진 기법이 있다면?
요즘 빠진 기법은 후면 카메라로는 잘 안 찍고요. 가로로 돌려가지고 가로로 찍는 거를 요즘 좋아해요. 요즘 빠져 있어요. 그리고 그 cinematic 모드로 비디오 촬영하면은 되게 잘 나오거든요. <laughs> 네, 이거는 사실 혜원 언니가 알려줬어요.
되게
네.
그래?
그러니까 성인이 됐을 때 이루고 싶은.
목표요?
섹시한 규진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섹시? 오, 조언. 성인이 되었다고 너의 순수한 아이 같은 매력을 놓지 마라. 너의 그 순수한 아이 같은 그것도 너무 멋있으니까.
감사해요. <laughs>
그것도 영원히 안 잃길 바래.
Yes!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맞아. 별로 안 하고 있었어, 사실.
Looks up, grinning like the devil, it's new. The shape of your body is blue.
저는 아리아나 그란데 선배님의 Boy is Mine이라는 노래가 있는데 그거 좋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한 소절만 불러주세요.
아, 오케이, 좋아요. Something about him is made for somebody like me. Baby, come over, come over. And God knows I'm trying, but there's just no use in denying. The boy is mine. 예!
아니, 근데 너무 좋아.
맞아, 노래가 좋아.
너무 잘한다.
아, 고마워.
해줘요. 해주세요.
아, 좋아요.
풀로.
나중에 한번 해볼게요, full로. 좋아요. 1000% 완벽한 엔딩 요정을 만들어준 별 confetti <laughs> confetti에게 한마디 하나 있나 기억나. 이거 대박이었어.
맞아요.
진짜.
이때 너무 고맙더라고요, 별한테. 이 별 confetti가 딱 아주 좋은 위치에 안착을 해서 엔딩 요정할 때 그 타이밍에 딱 반짝여준 거예요. 그래서 너무너무 신기했는데 아이돌로서 자질이 있는 컨페팅인 것 같고 넌 정말 센스 있는 별이야.
맞아.
다음에 또 꼭 만나자. 그때 또 다시 반짝여줘.
맞아. 영원히 따라다녀.
그러니까 그러면 너무 좋겠어요.
맞아. 와!
이렇게 오늘 인터뷰와 화보 촬영까지 다 완벽하게 마무리를 했는데요. 20살이 된 기념으로 뭔가 조금 더 이렇게 멋있는 그런 컨셉을 하게 돼서 네, 그러니까요.
아, 맞아, 맞아. 맏언니와 함께. 맞아.
좀 멋있는 그런 뭔가 어른스러움을 한층 더 배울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NMIXX 릴리.
규진이 나오는 마리끌레르 2월호 화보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안녕!
예, 안녕.